안녕. 여기는 루마니아 시치 추아 뭐지? 하여튼 루마니아고 여기 성당 이름은 삼위일체 성당이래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앞, 자, 이거 강 건너야 되고 저 성도 이쁘고 도시 아니 마을도 이쁘고 삼위일체 성당도 이쁘고 목소리가 목이 아파요. 기차 티켓을 2등석만 예약이 된다 하더라고요, 기차역에서. 그래서 유레일 어플로 봤는데 유레일 어플에서는 1등석 예약 가능하고 슬리핑 칸 예약 가능하다 했는데 근데 그냥 2등석만 예약 가능한다고만 말해주고 뭐 그냥 끝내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봤는데 1등석이 있긴 있는데 1등석이 그 중간 어느 역에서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잠깐 계속 그것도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 1등석에 물론 직원이 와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게 들을 때가 좀 살짝 늦었다고 하더라. 네. 그때 갑자기 화장실 가는 바람에 타이밍이 좀 안 맞았어요. 하여튼 우여곡절 끝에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. 거의 뭐 그 잘못된 제가 있던 기차가 출발하자마자 바로 다른 기차가 와가지고 그거 다시 환승했다 해야 되나? 네, 그렇게 했어가지고 아이고 뭐야. 하여튼 문제는 해결됐는데 그 당시 이제 또 표가 한 2달러 정도 했을 때인데 2등석으로. 물론 이제 1등석 그거 유레패스 보여주니까 1등석에 앉게 해줘가지고 1등석에 앉고 갔긴 했는데 어느 부분까지는 그래도 표가 있으니까 좀 낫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좀 웬만하면 표를 또 동유럽 회사 같은 경우는 예약비가 그렇게 안 크니까 그래서 예약을 발권을 하는 게 추천드려요. 참 예쁘네. 여러분 안녕. 지금은 유심칩 사러 가요.